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열망으로 살아가자는 제목입니다. 성경에는 시대 시대마다 역사를 경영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갔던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항상 있었습니다. 그 중에 대표가 에녹이죠. 히브리서를 보면 이 에녹은 300년 동안이나 하나님과 동행했다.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칭호를 얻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하루도 온전히 하나님과 동행하지 못할 때가 많죠. 근데 에녹은 300년 동안을 하나님과 동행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가는 큰 복을 얻게 했다는 것입니다. 시대 시대마다 그 시대를 분별할 줄 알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분별할 줄 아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들과 함께 역사를 이끌어 오셨습니다. 그리고 교회 교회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성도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사도행전을 우리가 보면 바울이 가는 곳마다, 복음 들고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사역자들이 있죠. 충성된 자들이 있습니다. 바울에게 복음을 듣고 예수 믿고 성령을 받자마자 곧바로 바울의 동역자가 되어서 선교에 함께 헌신하는 그런 사명자들이 가는 곳마다 준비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이 땅에 있는 많은 교회들을 보면 교회마다 충성스럽게 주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는 그런 신실한 일꾼들이 교회마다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신실한 성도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성도라면 누구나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기를 목표로 삼아야 당연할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연약하고 실수도 하고 죄에 넘어지기도 하지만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사는 것이 성도라면 가능한 거죠.
자녀가 태어나면 그 자녀가 아무리 나약하고 부족해도 부모의 기쁨이 되기에 충분하잖아요. 그냥 그 존재만으로도 한없는 부모에게는 기쁨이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출생했다면 우리가 얼마든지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주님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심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녀로 새롭게 지어주심입니다. 그리고 성령은 우리 안에 사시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가르치시고 인도하시고 도우십니다. 주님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려 함이라는 거죠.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감히 하나님의 기쁨이 되겠느냐? 그렇게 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얼마든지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이 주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아들의 생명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녀 삼으셨습니다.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는 것은 우리의 당연한 의무이기도 하고 또 우리의 기쁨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져야 할 최고의 목표이죠. 내가 무엇을 목표로 살 것인가? 가장 고상한 목표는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그보다 더 아름다운 삶이 있겠습니까? 거기에다가 전적으로 선하시고 지극히 거룩하신 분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우리 인생에게 있어서 가장 고상한 일인 거죠. 우리가 사람을 기쁘게 하고 사람에게 인정받는 것도 좋은 일이 되겠지만 이 사람이라는 게는 불완전하잖아요. 실수투성이죠. 그리고 우리가 사람을 기쁘시게 하려고 하는 것, 기쁘게 하려고 하는 것은 고상하지 못할 때가 많아요. 사람의 비율을 맞추려고 하다가 도리어 내가 추해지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은 참으로 고상하고 가장 아름다운 삶이 됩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우리 모든 성도의 가장 큰 목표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매일 아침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오늘 또 하나님의 기쁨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헛되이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열망을 가져야 성도의 참 모습이라 그 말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에서 인생은 큰 평안과 가장 특별한 행복을 발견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쁨을 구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사는 사람이 불행할 수 있겠어요? 내 삶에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가는데 어떻게 불행하겠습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더하십니다. 더 충만한 능력을 입히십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이면서도 행복하지 못하다, 진정한 마음의 기쁨이 없이 지금 여러분의 삶을 살고 있다면 왜 그럴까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기쁨을 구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죠. 여러분의 삶의 방향이 하나님의 기쁨에 맞춰져 있는 게 아니라 자기 기쁨에 맞춰져 있으니까 만족이 없는 거예요. 항상 불행하고 염려와 불평 속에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 아직 행복하지 못하다면 삶의 방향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하는 열망이 가득해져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삶으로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도 복의 통로가 될 수가 있고 선한 도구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복의 통로가 되겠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는 사람은 결코 복의 도구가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때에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바른 길을 안내해 줄 수 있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우리가 다른 믿지 않는 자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이 귀중한 사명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 그리스도가 증거되고 하나님이 증거되어지는 삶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아름다운 삶을 어떻게 살 것이냐, 오늘 본문이 말하죠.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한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고 선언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어려운 정도가 아니라 아예 못한다는 것입니다. 믿음 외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아무 길이 없다는 거죠. 믿음 외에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 보겠다고 하는 그런 시도는 아예 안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과 교제가 안 되죠. 믿음이 없으면 그 삶에 하나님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만 하나님께 다가가고 믿음으로만 하나님을 알고 믿음으로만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고 믿음으로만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갈 수 있다는 거죠. 믿음. 역사 안에서 선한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벨이 믿음으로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은 아벨을 받으시고 그리고 그 제사도 받으셨다고 말씀하죠. 하나님은 믿음 있는 자를 받으시고 그 믿음의 행위도 받으신다는 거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믿지 못하는 자가 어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다 죄인이고 그리고 늘 약하여 넘어질지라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믿는다면 그는 하나님 앞에 설 것이요, 하나님의 일을 같이 할 수 있는 자가 될 것입니다. 죄가 전혀 없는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믿음 있는 자가 하는 거예요. 연약해도 부족해도 믿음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맡기십니다. 특별히 우리가 믿어야 할 대상은 하나님의 아들이죠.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나님은 그 기뻐하는 아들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고 우리로 하여금 아들을 믿으라, 아들의 말에 순종하라 명하시잖아요. 아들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이루신 그 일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그 믿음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죄인을 만나주시는 유일한 장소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안에서만 죄인과 하나님이 만날 수 있습니다. 예수 안에서만 하나님과 사람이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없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모든 가능성이 없다는 말과 같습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그 우주보다 크신 가슴에 사랑이 가득 차 있다고 할지라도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이 전달되지 못한다는 거죠. 내가 어떤 사람을 믿을 수 없다면 그 사람을 사랑하기 어렵잖아요. 내가 믿을 수 없는 사람을 내가 사랑하기 어렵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을 믿지 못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결코 누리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데는 반드시 믿음이 필요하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확실히 믿을 때는 어떤 고난이 있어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합니다. 요한일서 5장에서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쟁이 취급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여러분을 거짓말쟁이로 취급을 한다면 그 사람을 여러분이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면, 하나님이 역사 안에서 행하신 일들을 믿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거짓말쟁이 취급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거짓말쟁이 취급을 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기뻐하실 리가 없잖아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는 참 믿음을 가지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 뜻을 따르면서 여러분의 믿음이 참된 것임을 고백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돈으로 하나님 마음을 살 수 없습니다. 우리의 열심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하나님이 역사 안에서 행하신 은혜의 일들에 대한 확실한 믿음으로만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믿음 없이 행하는 모든 일은 다 죄입니다. 예배하는 이 시간도 여러분이 죄 지을 수 있어요. 이 예배의 자리가 범죄하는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믿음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지 못하고 형식으로 나아간다면 그건 죄잖아요.
믿음으로 서야 합니다. 믿음으로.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론으로는 하나님이 계신다고 다 믿어요. 그렇죠? 아마 우리 교인들 중에 하나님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 없을 거예요. 그런 생각이 있다면 교회 안 다니겠죠. 근데 문제는 삶에는 하나님이 없다는 게 문제잖아요. 이론으로는 하나님이 계신다고 인정하는데 생활을 들여다보면 하나님 없는 것처럼 사는 거예요. 그게 큰 문제인 거죠. 우리의 말에, 여러분의 언어에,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이 계심을 믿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모시고 내가 어디에서 어떤 자리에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함께 거기 있어야 되는 거죠. 그게 진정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될지니라. 하나님을 찾는다 그랬어요. 찾는다. 찾는다는 건 뭐예요? 추구하는 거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을 추구합니다. 돈 버는 것이 자기 인생의 목표입니다. 향락을 추구합니다. 자기 기쁨을 추구합니다. 명예를 추구합니다. 그러나 성도는 하나님을 추구해야 된다는 거죠. 내가 사람을 기쁘게 하랴, 하나님을 기쁘게 하랴. 사도들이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한다고 고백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을 추구하는 자들에게 상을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고난의 길일지라도 핍박의 길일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그런 것을 추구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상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은 싫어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을 기뻐하는 것이 하나님을 찾는 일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다 보면 포기해야 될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버려야 될 것이 참 많습니다. 잃는 것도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포기하고 잃는 것보다 하나님이 주실 상급이 훨씬 더 크고 영화롭고 영원함을 확실히 믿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한 분을 온전히 얻는 길이 온 세상을 다 얻는 길보다 더 귀한 일임을 믿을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세상 것 때문에 하나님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포기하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버리고 그렇게 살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서며 하나님 앞에 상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찾고 사는 것, 그것이 진실로 우리의 유익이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사는 것이 우리의 생명이요 우리의 가장 귀한 기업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루를 살면서 무엇을 찾고 사십니까? 잠자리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뭘 찾으십니까? 일터로 달려가지 말고 하나님을 먼저 찾으실 수 있기 바랍니다. 먹고 마실 것을 향해 달려가지 말고 주님을 먼저 찾는 심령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주님이 기뻐하십니다. 그래야 주님이 상 주십니다. 전에는 내가 하나님을 거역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그 구원에 합당한 열매가 우리의 삶에서 맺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람을 기쁘게 한다고 하는 일은 참 피곤할 때가 많죠. 사람의 비율을 맞추는 게 정말 피곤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은 절대로 피곤하지 않습니다. 새 힘이 솟아나는 일이죠. 기쁨이 있는 일이죠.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은 것이라고 그랬잖아요. 피곤치 않고 곤비치 아니하고 다름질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만을 추구하는 삶에는 그 값이, 그 삯이 확실한 것입니다.
라반은, 야곱은 외갓집에 가서 외삼촌을 위해서 20년을 머슴을 살았는데 그 삼촌이 10번이나 그 삯을 잘라먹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속이지 아니하십니다. 상 받을 일을 하면 반드시 상 주십니다. 하나님은 넉넉히 주십니다. 자기 자신을 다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마침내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와 영원한 기쁨에 참여할 것을 믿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는 자, 하나님을 기쁘시게 아니한 자, 하나님을 찾지 아니한 자들에게는 두려운 심판이 기다리는 것입니다. 헤어날 수 없는 영원한 곤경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믿음 없이 의심을 품어도 절망하게 됩니다. 낙심하게 됩니다. 좌절하게 됩니다. 의심하는 심령에서는 위로가 사라집니다. 평강이 죽어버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을 수 있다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을 수 있다면 어떤 고난이 와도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절망하지 않습니다. 소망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평안이 사라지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말씀 따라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특별히 주님의 십자가를 언제나 믿음으로 바라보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머무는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람이라야 하나님을 넉넉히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예수 안에서 이루신 은혜의 일들을 내 것으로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되어서 예수님을 따르고 순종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주여 믿습니다가 믿음이 아니에요. 자기 욕심대로 하나님이 이루어 줄 줄로 믿습니다. 그게 믿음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어야 되죠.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어야 됩니다. 그 일하심이 내 삶에 충만해지도록 믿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오로지 하나님의 기쁨만을 구하고 사셨습니다. 십자가에 저주받아 죽는 길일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을 이루기 위해서 기꺼이 순종하고 가셨습니다.
그런 아들을 죽음에서 일으켜서 영광의 보좌에 앉히시고 영원히 왕노릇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 주님의 영이, 죽기까지 아버지께 순종했던 그 주님의 영이 오늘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우리 안에서 자신을 증거하십니다. 우리더러 너희들도 죽기까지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라고 요구하십니다. 여러분도 오로지 하나님의 기쁨을 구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왕에 예수 믿기로 작정했으면, 기왕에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로 작정했으면 하나님을 구하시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온전히 믿고 사는 참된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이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더 기뻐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를 날마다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주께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해 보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열망으로 모든 일을 행할 때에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을 은혜로 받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값없이 사랑하시리라 믿습니다. 날마다 순간마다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심령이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처럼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살고자 하는 간절한 열망을 가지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세상 것만 추구하는 그런 삶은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추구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에 갈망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여러분의 삶에 주님의 손이 함께 하시리라 믿습니다. 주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시라고 말씀하십니다. 혹시라도 지금껏 딴 것 바라보고 한눈만 팔다가 인생을 다 허비하며 살아왔다면 이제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부터라도 한눈 팔지 말고 세상에 다른 거 추구하지 말고 하나님을 찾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영원히 복되게 하실 수 있는 오직 유일하신 그분, 그 예수를 바라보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기뻐하는 것을 기뻐하십시오. 주님이 싫어하는 것을 싫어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과 온전히 동행할 때 여러분의 심령에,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교회에 주님의 기쁨이 머물 것입니다. 주님의 상주심이 넘쳐나리라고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자신의 기쁨보다 주님의 기쁨을 구한다면 교회는 평안할 것이고, 교회는 평안한 중에 주의 거룩한 일들을 이루어 갈 수 있을 것이고, 교회는 든든히 서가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기 아들도 아끼지 아니하고 내어 주실 만큼 우리를 기뻐하셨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알기도 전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기도 전에, 내가 하나님을 기뻐하기 이전에 하나님이 먼저 원수되고 죄인된 우리를 기뻐하셨습니다. 아들의 생명으로 우리의 생명을 대신할 만큼 기뻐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도 주님을 위해서라면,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우리의 생명을 내어드릴 만큼 기뻐하면서 기쁨으로 주님을 섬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이 나를 기뻐하신 그 기쁨으로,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신 그 기쁨으로 예배자가 되고, 기쁨이 있는 예배자가 되고, 기쁨이 있는 충성된 일꾼이 되어서 주의 거룩한 교회를 섬겨가는 그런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